월요일 아침 쌀쌀합니다. 종일 서늘함이 감돌겠는데요. 오늘 옷차림에 유의하시고 우산도 챙기셔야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가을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내일 아침까지 5에서 30mm로 많지 않겠고요. 비구름대의 폭이 좁아서 지역별로 강수량의 차이가 있겠습니다. 오늘 제주 전 지역에서 하늘이 흐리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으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현재 기온 북부 지역 20도, 서부 남부 지역 19도, 동부 지역 17도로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고요. 산간 지역 12도 안팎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도 기온이 거의 비슷하겠습니다. 북부 지역 21도, 서부와 동부 지역 20도 예상되고 남부 지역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산간 지역은 15도 안팎이 예상되는데요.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도서 지역도 하늘빛이 흐리겠고요. 우도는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제주도 앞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고요. 남쪽 바깥 먼바다에서는 오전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풍랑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 모레부터는 해안으로 강한 너울도 밀려오겠습니다. 이번 주는 낮 기온이 24도 내외를 보이면서 선선하겠는데요. 한글날인 수요일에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